아, 왜 그래? 아, 야, 밟고 있으면 안 되지. <laughs> 야, 씨, 거기, 야, 거긴 안 돼. 아. PS4이. 안녕하세요, 배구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나 예, 키퍼 키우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원래 는 원래는, 원래는 그 키퍼 키우기가 제가 워낙 그 옛날부터 해가지고. 실력 실력 영상으로 조금 갈까 했는데 갑자기 이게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예능 영상이 됐네요. 예. <laughs> 이게 또 이렇게 흘러가니까 예, 제가 또이 흐름을 깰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계속 그 영상을 예, 좀 예능적으로 예능적으로 좀 가겠습니다. 원래 실력은 있어요. 저 예, 오랫동안 해가지고 원래 기본적인 실력은 있습니다. 예, 못 믿으시겠지만. <laughs> 일단, 뭐, 시작해보죠. 이 자, 첫 번째 경기가, 링, 예, 뭐, 야, 마크 처음 보는데? 티모, 티모 아니야? 티모? 어, 티모 같네요. 예, 왜 저런 마크를 쓰는지 모르겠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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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나한테 왜 그래, 계속. 아니. 아니, 어제부터 이상한데? 어. <laughs> 아니 저정도 속력이면 패스가 아니고 슈팅 아닌가요? 예. 오! 오! 아 멘탈 나가겠네 쟤들 아, 기분이 너무 좋고 안돼 자 이번 경기는 어 부엉이팀이네요 부엉이팀 야씨저 애들 뭐라 부르더라안 아, 본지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야, 일단 뭐 시작할게요 자 펀칭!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크로스 가이다또 어, 펀칭! 아야 이거를 왜 이게 왜아 펀칭 눌렀는데? 아 키가 안되네 야 뒤에서 뭐가 <laughs> 아니 키가 안 되니까 그냥 뒤에서 넘어지네. 저둘 사이에서는 제가 낄수 없는 피지컬이 있네요. 예. 아 존나 안습이네. 자, 야 또크야. 펀치. <laughs> 좋았어요. 예. 팀킬이라도 막으면 되지. 어. <laughs> 아니 넌또왜한 바퀴 도냐 거기서. 어. 야, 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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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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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쓰러져, 애들. 좋아, 여기서 수비 잘했거든. 어, 여기서 잘했단 말이야. 근데 하필 제기차를 또해. 아니, 거의 민석 촌 출신이야, 애들. 하하하, <laughs> 아니 넘어지는 거는 진짜 뭐 액션이 야 액션. 어. 아니 여기서 패스를 잘 줬단 말이야. 그렇지, 잘 받았어. 하하하, <laughs> 아니 헛발질도 이제 구현이 되는 거야? 아니, 피파 정말 대단한데? <laughs> 아, 좋아요. 예, 이런 장면 좋습니다. 이런 거 좋아해요, 저는. 야, 아무도 없네. <laughs> 야, 아무도 없는 것, 이거는. 예, 제가 막으면 되죠. 아니, 왜 그래. 아, 낙담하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 다음에 잘하면 되지. 음. 자, 이번 경기는 스토크 시티네요. 아, 스토크 시티도 장난 아닙니다. 예, 얘들도 크로스, 거의 크로스일 건데. 아, 이거 피지컬 싸움이네. 오케이. 제가 또 피지컬 하면 빠질 수 없으니까 갑니다. 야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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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, <laughs> 여기서 거의 뭐 손흥민, 그 독일전 손흥민 급이네요. 예, 저장면만 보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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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, 나와 임마. 내가 잡을 거야. 안 되지, 야, 야씨, 야, 뭐해? 여기서 씨, 야 얼굴 <laughs> 피구야 아, 피구냐고 이거? <웃음> 제대로, <웃음> 제대로. <웃음> 아, 에, 아 죄송합니다, 예, 이 감정이 실려가지고, 예, 비가 워낙 뭐 못해가지고, 예. 아. <laughs> 이렇게 또 끝이 나네요. 예. 자 이번 경기는 미월이네요. 미웜이네요미웜 밀웜. 예. 미월 맞나? 미월이라야 되나? 예. 아무튼 제가 이팀 알아요. 예. 이팀 알기 때문에. 자펀칭 그래서 펀칭야 뒤에서 왜 날라왔냐? <laughs> 아이고 뒤에서 왜 날라왔어? 아 자세. 자책골이네또 <laughs> 아유 씨. 하여튼 수비수 두명이 붙으면 자책골이야 그냥 어 공식이에요 공식 이건 막지 야 뭐해 어 담이다 씨야너 자꾸 씨 수비 좋았다잉 어, 오케이 어야야 갑자기 씨야 그렇게 줄씨 아니 너무 셌잖아 야 조심! 와막았어 이거! 야야 어어! 야씨 너 때문에 씨꼴 먹힐 뻔했네아아좀 <laughs> 아쉽네요. 예자 이번 경기는 허더즈 필드네요. 그 저번 <laughs> 저번 시즌 꼴찌 아니었나? 예. 일단 뭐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방금 자세 뭐지? <뭐냐? 웃음> 야, 이런, 이런 것도 있었네, 어, 굉장히 유용하네요, 이런 게. 이렇게 줌도 되고. 막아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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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야 왜그래? 아야 밟고 있으면 안되지 <laughs> 아이 또, 또 시작이네? 자 여기서 저는 이제 공을 보자마자 뛰어갔어요 <laughs> 야 일단은 피지컬로 쓰러, <웃음> 쓰러트렸고 <웃음> 얘 걸렸어 <laughs> 다리가 걸렸어요 예야씨 거기 야 거긴 안돼 아야 이거 어릴 때 많이 하던 기술인데 <laughs> 야, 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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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 대자뷰가 올라왔어. <laughs> 아 순간 대자뷰가 왔어. 와 <laughs> 아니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? <laughs> 아 이렇게 아쉽게 끝이 났네요. 예 그래도 아주 좋은 소스 감사합니다. 아 아쉽게도 셰필드에서의 마지막 경기 같아요. 예 이제 이거를 끝으로 또 시즌이 끝나기 때문에 아 아쉽게 또 마지막 경기네 안 되지 어. 이런 건 이제 쉬워요 아 아니 얘는 축구를 할 마음이 없고 그냥 고추 때리 아니, 아, 아. <laughs> 야, 이거 막았어. <laughs> 자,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셰필드 예, 유나이티드에서 지냈던 한 시즌, 예, 아주 재밌는 추억을 남기고 저는 이제 또상주상무로 돌아갑니다. 아, 이거 <laughs> 또 악연이 또 시작되네요. 성남, 예! 야 그래도 그 K 리그에 오면 그 추억 한마당으로 한 마당으로 성남과 한번또 붙어야죠. 예 갑니다 창규요. 왜? 아니 뭐 나는 뭐 K 리그만 오면 뭐 페널티킥이네. 아니 이거 너, 거의 노림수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? 어? <laughs> 아니 뭐 했다고? 나. <laughs> 나는 또, 저기, 에, 에, 조심, 오른쪽이다. 야, 역시 예능치트키, K리그. 자, 볼게요. 이게 왜 패널인지 저는 모르겠거든요? 도저히. 자. <laughs> 아니, 이게, 이게 왜 패널이냐? 어. 막아주고, 막아주 아니, 폴짝은 왜 뛰어? 헬파잖아. 좀 간지나게 좀 해야지. 아뭔일 있었어? <laughs> 아니, 이렇게 글쩍글쩍한 거 귀여워. 어. 야, 약간 머스케 하는 거 귀엽잖아, 지금. <laughs> 야! 오! 씨! 야, 야, 1타 2피 뭐야? 야, 야, 와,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자, 여기서. 쟤가 올렸잖아? 어, 올렸단 말이야. 야, 헤딩은 했는데. <laughs> 아, 점프한 상태에서 쟤가. 아, 예, 약간, 예. 야, 탱크인 줄 알았는데. 억울해 <laughs> 하지마. 억울해 하지마. 어, 야, 씨. <laughs> 야, 이번에 친구 얼굴을 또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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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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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! 아니. 다시 한번 보자. 어, 이거는 따져야 돼. 어, 누구 잘못인지. 내가 잡는다. <laughs> 내가 잡는다 했잖아, 분명히. 어. 야, 팀킬 제대로 하네, 그냥. 야 엑스맨은 요기 존재한다 지금 잡아야지 <laughs> 야 순식간에 누가 <laughs> 지나 뭐가 지나갔는데 방금 어. 자 이렇게 역시나 그 K리그 예능 치트키라고 하죠 예 K리그 예능의 K리그 야 재밌어 어, 확실히 그 외국 갔다가 <laughs> 외국 갔다가 돌아오면 이한 경기씩 하는 거 재밌네요. 자, 엠폴리 갈게요. 예, 엠폴리 갈게요. 이탈리아로 여행 갑시다. 자, 이탈리아 갑니다. 자, 일단은 엠폴리 왔어요. 예, 왔는데 야, 언제 강등당했지? <laughs> 아, 확실히 그 저번 시즌에 못 하는 건 봤거든요. 어, 근데 강등당했네. 일단 뭐 왔으니까 경기 한번 보, 보겠습니다. 예. 야, 크로스 너무 열렸어. <웃음> 야, <웃음> 야 둘이 놀래 아 놀래는 거 존나 웃기 아 웃기네요 많이 웃기네요 아오 오야 야어야 어. 야, 서로 놀래 서로 놀래. 지금 놀랬어 그렇지 아니 자꾸 두명 쓰러뜨리네 어, 기본이 아 피지컬이 남다르네요 역시 자 이렇게 처음 와가지고 어, 첫 경기 한번 해봤는데 나름 뭐 엠폴리 수비가 어, 별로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바이